양 감독, 요즘 뭐, 뭐 윤희숙이고 뭐 나발이고 전부 다 쇄신 쇄신 혁신 혁신 그러는데 과연 국힘은 어떻게 쇄신하고 혁신해야 돼? 우리가 자꾸 쇄신 혁신 떠들지만 말고 내 생각, 네 생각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객관적으로 한번 뭐 어떻게 혁신하고 쇄신할 거를 갖다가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오늘 가져보자고. 자, 일단 우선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뭐야? 정당 정치에서. 정당이 제일 중요한 목적이 뭐야? 정권 잡는 거잖아. 근데 지금 이 사태는 뭐야? 정권을 갖다 그냥 고스란히 바쳤잖아. 정권 뺏겼잖아. 그럼 정권 준 사람부터 책임을 지는 게 맞는 수순이잖아. 뭐 윤호개인도 좋고 다 좋아. 뿌리는 한 뿌리니까. 그렇지 우리가 냉정하게 판단할 때 냉정하게 판단을 해야 되잖아. 그럼 누가 제일 큰 책임이야? 윤통이지. 계엄 안 했으면 지금 어떻게 됐겠어? 헌재 대통령명 두 명 들어갔지. 든든하지 헌재도. 이제 보수적이니까. 그리고 대법원에서 다 판결돼갖고 이제 뭐 날라갔을 거 아니야. 계엄이 옳고 그르고의 문제를 떠나서 계엄 안 했으면 아무 일 없었잖아. 정의의 계엄이었든 구국의 계엄이었든. 근데 일단 윤통은 정당에서 나갔잖아. 그럼 한 가닥 정리가 된 거잖아. 그럼 그 다음 보자. 쌍권 쳐죽일 짓을 했지. 이유가 없지. 어떤 사람을 염두에 두고 한덕수를 위해서 모든 뭐야 시스템이 만들어진 거 아니야. 기획해 놓은 거 아니야. 이런 걸 우리는 생양아치라고 그러잖아. 생양아치 짓 했지. 불법적이고 부도덕하고 사라져줘야지. 근데 권영세는 사퇴했잖아, 지금도. 그리고 당원들이 개혁을 해서 김문수를 선택했잖아. 그리고 권성동도 뭐야, 사퇴했잖아. 지거도 잘못했다고는 했잖아. 그리고 또 하나는 이들을 쫓아내면 누가 소는 기를 거야? 이 사람들한테 백의종군하게 하고 이 정도는 우리가 용서하면서 가도 된다 이거야. 왜? 이 사람들은 적어도 보수주의자니까. 그리고 정치하는 사람들이 무슨 뭐 선교사 아니잖아. 목사 아니잖아. 다 지 권력력으로 정치들 하는 거니까 이 정도까지는 우리가 용서해 줄 수 있는 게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야. 싸움을 해도 서로 치고박아도 전추 팔주 나갔고 팔다리 좀 부러지고 이런 건 뭐야. 한 달 내에 고쳐지잖아. 이럴 땐 서로 합의해서 용서도 해주고 이러면서 같이 가야지. 다 자르면 누가 소를 기를 거냐고. 그러니까 그 정도는 우리가 서로 용서하면서 갈 수 있는 거 아니냐. 이건 내 개인적인 생각이야. 근데 봐라. 한동훈과 그 양아치들 한 번에 더 기회가 있었잖아. 계엄을 했더라도 계엄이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니까. 국회에서 탄핵만 안 했어도 좀 질질 끌고 윤통이 원하든 안 하든 정 안 되면은 하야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이 년 지키든 해서 찍어도 이재명 정권이 들어서지는 않게끔 그때까지만 했어도 정권을 홀라당 그냥 갖다 바친 이 사람들하고 정치를 어떻게 같이 해? 이건 뭐야? 대통령 목을 댕강 자른 거 아니야. 단두대 올린 거 아니야. 어떻게 단두대 올린 사람하고 정치를 하냐고. 이 사람들 몰아내는 게 쇄신 아니야. 어떤 사람들도 이런 얘기를 하면 그래.
아, 지금 백육 석밖에 안 되는데 거기서 또 뭐 이십 석이고 나가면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 이미 특검 때도 안 봤어? 삼특검 때도 국힘이 이십육인가 이십팔 명 가서 찬성했어. 이미 국힘 의석수는 팔십 석밖에 안 된다고. 아무리 이게 옳고 어, 당론을 만들면 뭐해. 한동훈 떨거지들 무조건 한동훈과 아이들이 반대를 하는데 이거는 종자가 얘네들하고 우리하고는 다르다는 거야, 보수하고는. 자, 보자 이거야. 뭐 아스팔트 어쩌고 저쩌고 뭐 선거 부정 어쩌고 저쩌고, 이건 그래도 한물이야. 이 사람들이 이재명 좋아해? 이재명이 하는 거 다 나를 해도 찬성해? 한동훈이가 추구하는 건 전부 다 뭐라 이거야. 계엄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이재명 생각과 계를 같이 하잖아. 빠를수록 정리하는 게 좋다 이거야. 빠르게 정리하는 게. 그러면 그릇을 비워놓으면 새로운 또 인재들이 또 모이게 됐다 이게. 어? 여기 비었네? 어, 이제 나도 씨, 어, 한동훈 덕고 뭐 저거 없으니까 어, 나도 저 자리에서 뭔가 할 수 있겠네? 찬스가 만들어진다는 거지. 한국에 똑똑하고 능력 있는 사람 많어. 윤통에 제일 큰 계엄보다 더 잘못한 거, 한동훈을 갖다 법무부 장관 시키고 여당 대표 만든 거, 이 비롯함이 오늘에 온 거 아니야 결국 가서. 근데 지금 내가 그래도 기분 좋은 거는 딱 하나야. 강력하게 이 장동혁이가 그랬더라고. 하나로 쇄신한다는 자들은 과감하게 척결하겠다고. 이제 당 대표 나오는 사람들은 자기 노선이 그렇게 정확해 표 이전에 정확한 자기 노선을 보여주고 그로 인해서 표를 얻을 생각을 해야지 표를 쫓아가는 사람은 이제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근데 지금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김문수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문제가 벌써 발생하고 있잖아. 쓰레기론, 국힘을 쓰레기로 비교했잖아. 앞으로 계속 그 쓰레기로 때려칠 거라고. 그리고 이런 걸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봐야 돼. 김문수가 출정식일 때 국회의원 한 명도 참석 안 했잖아. 그럼 대선에서 사십일 점 몇 프로까지 얻은 사람한테 국힘 현역이 한 명도 안 갔다는 건 이거 무조건 김문수한테 문제가 있는 거지. 그래서 나는 뭐 하여튼 뭐 김문수가 되든 뭐 장동혁이가 되든 결사항전으로 이 내부 총질하는 놈들 작살을 내야 되는 게 이번 당 대표 선거의 최고의 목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왕이면 그래도 장동혁이가 됐으면 하는 마음이 슬슬 생기기 시작했어. 왜? 내 생각이 그러니까. 이 떨거리들 이 척결 안 하고서는 있으면 뭐해. 매일 그냥 내부 분탕 분열 말고 뭐가 있어. 뭘 하나 갖다가 노선을 정해서 같이 투쟁을 못 하잖아. 그만큼 이번 진짜 팔월 이십이일 당 대표 선거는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 그리고 내 생각을, 우리 생각을 대신해 줄 수 있는 장동혁이가 나온 건 굉장히 우리 보수 쪽에서 다행하고 감사한 일이다. 뭐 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오케이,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